자, 그러면 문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孩子说了一声谢谢叔叔刚要走. 자, 孩子说了一声. 자, 이 说了一声 하면 이제 한마디 하다 그런 얘기예요. 음, 그래서 그냥 해석을 할 때는 이게 꼭 무슨 한마디 하다라고 하면 우리나라 말로 하면 뭐 누군가에게 뭔가 의도적으로 어, 뭔가를 이야기를 하려고 할 때 사용하는 표현같이 들리겠지만 이제 중국어에서는 이 说了一声은 그냥 말을 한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어. 그래서 孩子说了一声, 아이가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谢谢叔叔. 어, 아저씨 고맙습니다. 어, 혹은 뭐 고맙습니다 아저씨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아이가 고맙습니다 아저씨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한다는 얘기예요. 라고 말하고, 자, 여기서 이제 叔叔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叔叔. 자, 이제 새로 나온 단어 중에 이제 叔叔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 같은 경우는 이제 의미가 두 가지입니다. 어, 우리나라 말은 구분이 되는데 어, 중국어에서는 요 단어 하나 가지고 어, 두 가지 의미로 사용을 해요. 자, 첫 번째 의미가 이제 오늘 나온 요 아저씨라는 단어, 이 아저씨라는 뜻. 그리고 또 한 가지 의미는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삼촌, 친척 관계에 실제 어, 친척 관계에 있는 삼촌을 叔叔라고도 합니다. 어, 원래는 이제 이 삼촌이라는 뜻이 더 강한데 어, 갈수록 이제 아저씨란 뜻으로 더 많이 사용을 하고 있죠. 현대 한어에서는. 음. 둘 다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특히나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워낙 한 가정 이제 한 자녀를 이제 지금은 많이 좀 풀린 것 같긴 하던데 아직도 그래도 어, 인구가 많아서 그게 오래 이어져 오다 보니까 이제 삼촌들도 거의 없죠. 많이. 한 집에 한 명? 없는 집도 있겠죠. 어, 자식이 딸이었으면. 자, 아무튼 그래서 이제 谢谢叔叔라는 단어.
아저씨 고맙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는 거겠죠. 여기서 어, 경찰이니까. 라고 말하고 刚要走. 자, 요거는 있는 그대로 이제 해석을 하면 막 要走 가려고 하다가 라는 의미가 돼요. 어, 가려고 하다가. 그래서 라고 말하고 떠나려고 하다가. 자, 여기서도 이제 要 같은 경우는 뭐뭐 하려고 하다라는 의미로 사용을 한 거겠죠. 그래서 刚이란 단어는 지금 문장에서는 해석을 하지 않았지만 막, 금방이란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막 떠나려고 하다가 又回来对警察说 다시 라는 뜻이죠. 어, 다시 또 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다시 回来 돌아와서 对警察说 그 경찰에게 말하기를 이란 뜻이겠죠. 네, 여기까지만 보면 경찰에게 叔叔我的鞋带开了 아저씨. 자, 여기 또 새로 나온 단어가 나오죠. 어, 요 鞋라는 단어 그리고 带까지. 자, 鞋라는 단어, 그냥 鞋라는 단어는 신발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신발, 신발. 그리고 带라는 단어는 이제 끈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끈, 대. 대라고 하면은 요즘은 대라는 표현은 안 되죠. 예전에는 이제 우리가 허리띠, 벨트를 이제 혁대라고 쓸 수가 있어요. 혁대라고 하기도 하는데 그 대자죠. 어. 그런 것들이 이제 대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끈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鞋带 하면 이제 여기선 신발끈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신발끈. 그래서 아저씨 我的鞋带 제 신발끈이 开了. 开라는 단어는 이제 열다란 뜻이죠. 어. 그리고 우리가 신발끈 같은 경우는 묶는 거죠. 어. 그래서 여기서 开라는 뜻은 이제 풀리다란 뜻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풀리다. 그래서 제 신발끈이 풀렸어요 라고 말했다. 여기서 이제 说가 나오는 거죠. 아저씨, 제 신발끈이 开了 어, 풀어졌어요 라고 라고 말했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어, 그래서 孩子说了一声谢谢叔叔. 아이, 아이가 이제 아저씨 고맙습니다 라고 말하고 刚要走刚要走 막 가려고 할 때 又回来对警察说 다시 돌아와서 对 누구누구에게 说 어, 말하기를 어, 경찰에게 말하기를 叔叔 아저씨 我的鞋带开了 제 신발끈이 풀어졌어요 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간단하죠. 어, 간단한 내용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가 고맙습니다 아저씨라고 말하고 떠나려고 하다가까지. 孩子说了一声谢谢叔叔刚要走孩子说了一声谢谢叔叔刚要走 다시 돌아와서 경찰에게 아저씨, 제 신발끈이 풀어졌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又回来对警察说叔叔，我的鞋带开了。又回来对警察说叔叔，我的鞋带开了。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